안녕하세요. 화이팅!
어, 슥, 슥.
어제 어디서 보셨어요?
네.
우승 확정 짓는 거?
피씨방이요.
어,
피씨방에서 롤하면서 네이버 스포츠 경기 켜놓은 다음에 계속 보고 있었어요.
누구랑 봤어요?
형들이랑 뭐 몇 명 있었는데 저희가 근데 우승할 줄 알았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그 데뷔하고 처음이잖아요.
기분이요? 아, 그쵸. 엄청 설레서 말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 모여서 치려고 했는데 지금 훈련 시간이 촉박해서 야수는 바로 들어갔고 사실 시즌 끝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너무 열심히 마운드에 던져줘서 정말 고맙다는 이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감독님 아까 말씀하셨지만 세 경기 남았고 오늘까지 포함해서 마지막까지 마음 놓지 말고 정말 야수든 투수든 끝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요? 저 지금 떨려요.
왜요, 왜요?
오늘 처음 나가요.
오늘 선발이에요?
오늘 지명타자.
어제 혹시 우승은 어디서 보셨어요?
아, 저 방에서 봤어요. 그제 광주 갔을 때 그 우리한테 말했거든요. 본인도 약간 십 승 해야 된다고, 십 승하고 저희 우승 시켜달라고 저에게 얘기. 너무 너무 쓸데없는 얘기예요.
혹시 우승하실 때 어디서 보셨어요?
저요 기차에서요. 경기장에서 느꼈어야 되는데 조금 뭐 실감 안 나는데 오늘 나와보니까 좀 실감 나고요. 야구하면서 우승을 처음 해보는데, 야, 아시안게임 우승했어. 우승 처음 해보는데 이렇게 좋은 선후배 동료들 만나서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거기에 또 같이 저 또한 또 기여를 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뻐요.
어떠셨어요?
아, 좋았죠. 저는 방에서 반신욕 하다가 딱 봤는데.
확실해 반신욕?
응.
어.
반신욕 하면서 딱 봤는데 딱 지길래 좋았죠.
원석 선수 인터뷰에서 댓글 남기고 진짜 본인 맞아요? 이설라이즈.
어, 맞아요. 저요.
피자 사오라고.
누가, 누가 봐도 닉네임 저 아니에요?
아, 원래 피자를 먹기로 했어요. 원석이한테 피자 시켰냐? 아, 선배님 저 아우 인터뷰 있어가지고요. 아우, 저 선배님 좀 피자 좀 시켜주세요 이러더라고요.
애들 많이 컸네.
<laughs> 어, 그래가지고 보는데 원석이 하고 있길래 야 빨리 와서 피자 시켜라 이러고.
어깨가 많이 올라왔어 애들이. 근데 뭐 했는데 피자를 시켜요?
아직 어제 야식 먹었거든.
아,
선수단 분위기는 좀 어때요?
아니 뭐 말해 뭐예요.
분위기 좋았는데 우승해서 더 좋지.
우승, 우승해봤어요? 못 느껴봤잖아요. 그러니까 모르죠. 우승하면 다르다니까.
마음속으로는 벌써 축, 축제 분위기 약간 그런 거죠. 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좋죠. 예. 저는 형들이 어, 다 해놓은 거여서 발만 얹은 입장이어서, 예. 소위 말해 버스 탔다 하죠. 예. 버스 탄 입장으로서 예. 항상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서포트하는 역할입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아, 한국 시리즈에서는 내가 버스 태워야죠. 아, 제가 할 수 있게 해야죠. 어, 그때는 한국 시리즈 때는 진짜 약간 서름을 덜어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그 우승 확정 지었을 때 어디서 보셨어요?
저요? 저 방에서 안 보고 있었어요.
혼자.
그냥 일부러 그냥 신경 안 쓰고.
왜요, 왜? 오.
근데 어제는 그렇게 막 실감은 안 났던 것 같아요. 막상 저가 저희가 끝낸 게 아니어가지고 보다가 알아서 끝난 거여서 막 지금 실감은 안 나고 지금은 아직 아직 모르겠어요.
이따가 트로피 받으면 이제 좀 실감.
그럴 그럴 것 같아요.
I was so I was at the Coex in the mall. I was having dinner at Polly's. I was having some pizza and some meatballs after I did some shopping. So I was watching the game on my phone. And then when we got back to the uh, the hotel, I finished watching it. So I was in my room. I was texting Drew. <laughs> And I was like, there we go. <laughs> It happened.
How do you feel about winning this?
I'm excited. You know, I'm just grateful for the opportunity to come here and to show what I can do and just and be an added piece to this great team, you know. I mean, I'm just one person, you know, it takes a collective group to achieve this, uh, you know, championship in the uh, for the season. So, you know, without them behind me and in front of me, you know, it it's a collective group called effort, you know. So I'm very thankful and excited for, you know, to play in the Korean World Series, you know, <laughs> for my first time. Yeah.
What's your mindset?
Uh, very focused and determined, you know, like we have a goal, you know, and the work's not done yet, you know. We still have, we still have things to accomplish.
어디서 보고 계셨어요?
저요? 호텔에서 보고 있었어.
선수 다 같이 피자 시켜 먹었다던데 그거 안 먹었어요?
아, 진짜요? 나 왕따인가?
아, <laughs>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해주던데?
와이어 투 와이어로 최초로 우승을 했잖아요.
네.
좀 어떠세요, 기분이?
잘 힘든 시기도 많았는데 한 팀으로 이겨내서 더 그게 더 값어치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음.
본인에게도 이번 시즌 되게 남다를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되게 좋게 출발을 했는데 부상을 당하고 나서 되게 힘든 시기를 겪다 보니까는 저 스스로도 되게 많이 힘들고 조금 위축이 많이 돼 있었는데 강현이 형이 또 옆에서 좋은 말 잘 많이 해주고 옆에서 계속 끌어줘서 버티면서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들어요.
음.
어저께 우승 확정 짓고 나서 유튜브를 봤거든요. 십팔 년도 우승하는 거.
음.
어, 저럴 때 기분을 다시 느끼고 싶고 저 큰 게임을 다시 내가 던진다는 좀 설레임도 있고 꼭 잘해서 다시 반지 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마지막 경기 때 운 거예요.
아니 다 울었다고 하던데? 아니 팬들도 그렇고 그 유튜브 댓글 보면 나 다 울었다는데.
네. 우셨어요?
아니 울진 않았는데 하고 이제 형들이 내려오면서 안아주, 안아주면서 고생했다고 그냥 힘든 거 이겨냈다고 해가지고 그때 살짝 울컥하긴 했는데 울진 않았어요.
가슴 쿵쿵쿵의 의미는 뭐예요?
어, 그러니까 불펜 나오기 전에도 여기를 쳤었거든요. 계속 안 되고 <laughs>
얼굴이 너무.
안 되고 하다 보니까는 제 스스로도 되게, 어, 힘들었어요. 그 일주일 동안 한 사, 오 킬로그램 빠지면서 잠도 한 거의 한 네 시간, 세 시간씩 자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계속 생각을 하고 되게 혼자 힘든 시기였는데 그거를 좀 이겨냈는데 이제 형들이 이제 안아주고 좀 그 마음을 공감해주고 이해해주시니까 거기서 살짝 울, 울컥하긴 했어요. 근데 원석이는 저한테 와서 그러더라고요. 형, 스튜브에서 이거 치는 거 찍었는데 저도 그렇게 한번 세리머니 해볼까요? 이러더라고요. 원석아, 그건 세리머니가 아니야. <laughs>
우승 비밀이요.
피씨방에 있던 멤버예요?
어떻게 하셨어요?
누가 얘기했어요?
누가요?
피씨방이요.
솔직히 일 회부터 피씨방에 있었어요. 근데 방에서 그냥 긴장하면서 볼 그런 건 아니, 아니었다고 생각해서 솔직히 우승했을 때 되게 기분 좋았고, 근데 뭔가 경기를 하면서 확정을 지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뭔가 허전한 느낌이 있는데 우승을 했다는 거에 되게 큰 네, 기쁨을 느끼고 또 자부심도 느끼고 네, 정말 좋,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살면서 처음 우승해봐요.
같이 있던 형들이랑 동료들이랑 좀 어떤 얘기 했어요?
아 근데 처음에 이제 우승 딱 끝나는 순간 이제 마-, 사람 많아가지고 친구 형들이랑 많아가지고 뭐 그냥 고생했다고, 아 됐다, 이제 편하게 또 하자 뭐 이렇게 이야기했죠. 네. 아직 뭐 경기가 세 경기 남았는데 또 남은 경기 또 잘 하고 그리고 또 우승을 했다는 거에 너무나도 기쁘고 또 팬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었고요. 네, 또 한국 시리즈 가서도 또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은 정말 좋은 결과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어제?
몰라요. 방에서 그냥 쉬고 있었는데
누구랑 있었어요?
저 방 혼자 써가지고 혼자 있었어요.
혼자서 그러면은
네, 그거 뭐 전화 인터뷰하고 그거 라이브 그거 경세현 기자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그거 하고, 그리고 뭐 엘지 경기는 뭐 한 칠 대 이쯤 돼가지고 그냥 꺼, 끄고 안 받고. 아, 근데 진짜 잘 모르겠어요. 원래 이래요, 우승하면? 원래, 원래 이러는 거예요? 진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한국 시리즈까지 우승해야 뭔가 실감이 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진짜 어때요? 그래도 이 년 입단한 지 삼 년?
기분이 좋죠. 일단 우승도 해봤고 작년에 중간 싸움 하다가 떨어져도 봤고 또 올해는 이제 개막전부터 지금까지 일 등 해가지고 또 우승했다고 하는 게 음, 자랑스러운 것 같고 좀 팀의 애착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고 그냥 한국 시리즈까지 깔끔하게 우승하고 그때 더 많이 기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조금 담담합니다. 생각한 것보다.
우승 확정되고 선수들끼리 한 얘기 있어요?
아니, 다 방에 각 방이라 혼자 있대요. 다 따로따로 있어가지고 오늘도 경기가 있기 때문에.
출근하고 나서는 뭐 없었어요?
그냥 뭐 감독님이 고생 많이 했다고 그렇게 짧게 이야기하시고 그냥 똑같이 운동하고 뭔가 승투가 바라는 뭔가가 없을 거예요. 네.
선생님 먼저 그냥 간단하게 우승 소감 먼저.
아, 너무 기분 좋고 어, 십이 년 만에 우승하는데 어, 잠깐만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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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올게요.
아, 네, 네, 네.
드라이 안 하면 진짜 머리 이상해. 잘라야 되지.
그 작년에는 홈런왕 하신다고 그러고 홈런왕 하시고 올해 초에 우승하신다고 했는데 진짜 우승했어요.
네. 아, 먼저 그 좀 우승한다고 계속 그 스튜디오에 맨날 얘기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정말 팬분들을 위해 가지고 그 약속한 대로 진짜 우승하면 좀 멋있겠다 생각했는데 그 우승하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 또 한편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막판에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솔직히 좀 많이 쫄렸거든요. 네. 어, 어찌됐건 뭐 우승을 해서 너무 기분 좋고 그리고 이 선수들과 이런 멋진 시즌 보낼 수 있어, 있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환상적인 시즌이었습니다. 네.
어제 어디서 보셨, 보셨어요? 우승 확정되는 거?
숙소 안에서 숙소에서 봤어요.
어, 아, 그 피씨, 피씨방 멤버가 아니셨어요?
숙소에서 봤는데 안 갔어요.
어?
안 가고 좀 정숙하게 뭐 저, 저는 막 이렇게 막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우승 여부 이렇게 확인하고 이르, 이러는 것보다 정숙하게 진심으로 기아, 기아를 응원하면서 티비, 티비 잘 안 보는데 티비 앞에서 아니 그냥 티비도 잘 안 보긴 하는데 야구도 잘 안 보거든요. 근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티비를 켰어요. 처음에는 핸드폰으로 네이버로 확인했다가 껐다가 다른 이렇게 뭐 보다가 이렇게 확인했다가 하니까 너무 막 심장 떨리고 이러니까 차라리 그냥 에이 몰라 하고 티비 켰는데 계속 이렇게 침, 침대 아래 걸터 앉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laughs> 다리 떨면서 계속 이렇게 봤어요. 막 박수 치고 막 환호하고.
혼자 계셨어요?
네. 아니 원래 이렇게 같이 보는 게 맞는데 같이 이게 모여서 보다가 만약에 엘지가 이기면 실망감도 클 것 같아가지고 혼자 조용히 이렇게. 근데 다들 선수들도 물어보니까 다들 각자 방에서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확정되고 막 이렇게 단톡방에 뭐 이런 거 안 쓰셨어요?
네.
우승했다고?
그냥 쓰려고 했는데 이미 아, 투아웃 때 투아웃인가 그때 이미 쓰는 선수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먼저 딱 쓰려고 시작하려고 했거든요. Game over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하려고 했는데 먼저 이 일, 일 바 자리를 놓쳐가지고 그래서 그냥 다 이렇게 고생했다고 이렇게 글을 이렇게 쓰면서 저도 밑에다 안 썼죠 저는.
아?
일 바 자리 놓쳐가지고. <laughs>
네. 팬분들한테 이렇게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약속 지켜서 너무 다행이고 너무 좋고요. 근데 아직 끝나지 않, 않, 않았고 근데 이제 한국 시리즈가 남았으니까 정말 올해 어, 멋진 시즌으로 끝날 수 있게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간단하게 우승 소감만 부탁드릴게요.
네, 어, 너무 기분 좋고요. 제가 기분 좋지. 어, 진짜 저도 야구 삼십 년게 하면서 미국 프로야구는 이십 년 넘게 했는데 미국에서는 못한 걸 한국에서 하네요. 아직 정말 더 중요한 한국 시리즈가 남았지만 정규 시리즈 우승도 제가 야구를 한, 프로야구를 하면서 처음이라 어, 사실 좀 이렇게 와닿진 않아요. 어떤 기분인지. 네. 너무 고생 많이 했고 선수들 같이 생활하면서 경기에 나갈 수 없는 몸 상태인데도 나가려고 이기려고 뭔가 팀에 도움이 되려고 선수들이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저 옆에서 눈을 봤기 때문에 너무 고맙고 또 제가 또 더 자부심을 느끼는 건 일 등도 일 등이지만 제가 기사로 보니까 저희 인천이 팬들이 제일 많이 오셨더라고요. 관중. 근데 사실 저도 너무 놀랬고 어, 원정을 와도 항상 홈팀에 밀리지 않는 그런 응원을 해주시면서 그걸 보면서 제가 진짜 한국에 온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이거든요.
너무 감사하고 사실 이거는 저희들만 선수들만이 이룬 게 아니라 어, 구단 프런트 그리고 관중분 팬분들 그런 분들이 다 저희가 세 개 가지가 잘 맞아서 같이 이룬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네, 그렇습니다. 지금.
고맙죠. 다들 이제 뭐 제가 지금도 인터뷰를 하고 왔지만 선수들은 경기 준비를 해야 하다 보니 제가 대표로 한 거고, 한 시즌을 하다 보면 절대 몸 상태가 백 퍼센트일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백 퍼센트가 아닌 상태에서도 이렇게 정말 참고 열심히 잘 해와줬다는 것 자체가 예, 너무 고맙죠. 주장으로서. 예, 감독님, 코치님도 정말 마음 졸이시면서 지금 많이 보셨을 건데, 감독님, 코치님도 정말 선수들 이제 기죽지 않고 하-, 어떻게든 도움을 주시려고 많이 노력을 하셨고, 예, 그거에 대해서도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로 인해서 야구장에 이제 찾아와 주시고 싶어도 못 오셨던 그런 이 년 동안 이 년이 있었는데, 올해 이렇게 이십이 년도 시즌이 딱 시작하고, 예, 확실히 느꼈어요. 이제 팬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와 주신, 주신다는 걸 느꼈고, 많은 뭐 응원과 성원 해주신다고 저도 느꼈고, 뭐 정규 시즌도 우승하고 경기가 아직 정규 시즌에 세, 세 경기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끝까지 이제 마무리 잘해서 예, 정규 시즌 마치고 이제 시리즈 준비하면서 예, 통합 우승할 수 있게 선수들 준비 잘해서 또 멋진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한 시즌 감사합니다. 네.
어제 우승 어디서 보셨어요?
저 어제 미리 이동을 해가지고 숙소에서 이제 혼자 보고 있었어요. 네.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 그 정말 힘들다는 와이어 투 와이어를 달성을 해서, 물론 뭐 조심스럽긴 하지만 야구장에서 뭔가를 만끽해서 더 좋았겠지만 어찌됐든 네, 방에서라도 우승을 확정을 지어서 너무 좋았고, 뭐 개막 때부터 이렇게 지금 이렇게 경기하는 시점까지 이제 좋았던 기억, 안 좋았던 기억 이렇게 있었는데 생각이 주마등처럼 좀 지나갔고, 네. 근데 뭐 이게 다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아직까지 정상에 올라서기 위해서는 좀 아직까지 조금 남았기 때문에 너무 막 좋다 만끽을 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자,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네.
혹시 뭐 단톡 같은 건 안 하세요?
음, 아니 뭐 선수단 단톡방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몇몇 선수들은 수고했다, 고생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 좀 나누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딱 따로 쓰진 않았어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좀 그러니까 저 정신없이 이제 훈련이 진행이 돼서 저는 다 모아놓은 자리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됐고, 저는 아까 이제 훈련 전에 투수조 쪽으로 가서 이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냥 너무 고맙다고, 잘해, 잘해서 잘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남은 경기 마무리 잘하고 더 높은 곳에 가서 웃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가 저희가
하루 지나서 그런지 이게 실감이 그렇게 막 이렇게 나진 않아서. 네. 어땠어요?
어?
저희 저희도 처음에는 실감이 안 났는데 오늘 그 영상 보셨어요 혹시? 저희 결산 영상 올리다 보니까 확 실감이 나더라고요.
네. 그 영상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스티브도 고생했어요. 뭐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네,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네. 뭐 물론 저는 항상 이야기가 지분은 없지만 저희 선수들같이 그렇게 협조를 잘해주는 선수도 없을걸요. 네. 이게 조화가 다 맞아 떨어져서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정규 시즌 우승은 몇 번째세요?
정규 시즌 우승은 처음인 것 같은데. 저 옛날에 우승했을 때는 통합 우승은 아니었, 아니었던 걸로 기억해요.
소감이 좀 어떠세요?
너무 영광스럽죠. 제가 여기에 속해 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 진짜 감개무량합니다. 제 야구 인생에 있어서 제일 소중한 시간 같아요. 이 와이어 와이투 wire to wire to wire인가?
네. 골프 좋아하시면 wire to wire 아셔야죠.
아 그래?
네.
처음부터 끝날
원래 원래 골프 용어예요. Wire to wire. 팬분들이 자꾸 저보고 탈색 그거를 계속 보내요. 작년에 얘기한 건데 작년에 얘기했잖아요.
탈색하라고?
어?
분들께서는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너의 곁에 있을게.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케이비오 리그 정규 시즌 우승 기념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이야기하고 싶고요. 이제 남은 세 경기 마무리 잘하고 시리즈 기간 동안 준비 잘해서 더 좋은 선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종훈아, 야수 야수 큐티 데리고 와, 큐티.
정말 감사하고 남은 세 경기 부상 없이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치면 안 된다.
네.
어? 하나 둘 셋!
어?
나은 척하지 마라 이제.
저기요.
야 근데 십 분 아직 안 됐잖아.
아니 네가 하자 했잖아.
아 빨리 와.
왜 이렇게 말이 많아. 해산. 해산.
아 진짜. 길이가 좋습니다.